The number one Korean radio station in the Northwest, Radio Hankook.
You're listening to KSUH Puyallup AM 1450 and KWYZ Everett AM 1230.
Number one Northwest Korean radio.
This is Radio Hankook.
정다운 소리, 고향의 소리, AM 1450 1230 라디오 한국.
The first and only 24-hour Korean radio station in Washington, Radio Hankook.
12시 정보데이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2시 정보데이트 홍승섭입니다. 정보데이트는 여러분들이 알고 싶어 하시는 정보나 지역사회 화제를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워싱턴주 상원의원에 도전장을 낸 쉐리송 후보가 11월 4일 본선 투표를 위해서 바쁜 일정을 보내고 있습니다. 오늘 정보데이트는 쉐리송 후보를 만나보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주 바쁘신 시간 이용해서 방송국 들러주셨는데요. 요즘 door to door도 하신다고 얘기 들었고요. 여러모로 바쁘실 것 같은데 어떻게 지금 선거운동하고 계세요?
네, 저희 door to door doorbelling 지금 많이 열심히 하고 있죠.
네,
이제는 한 4, 5주밖에 안 남았으니까요.
그죠.
그래서 저도 많이 하고 volunteers들이 많이 나와서 도와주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까지 한 3만 5천 집들 돌려다녔어요.
네. 아, 그래요?
네.
전부 얼마나 됩니까? 전부 몇만 명이에요?
Total number of voters 저기 30 지역에는 한 7만 5천쯤이요.
네. 7만 5천. 거의 반 가까이 지금 하셨네요. 네.
네.
아유, 그러면 저 운동화 좀 뭐 몇 번 갈았나요? <laughs> 닳지 않았어요? 운동화가?
어, 네, 그래서 네.
네. 원 아웃 되지 않았어요?
<laughs> 네, 그래서 몇 번 바꿔야죠.
네.
<laughs> 가야죠.
저는 신호범 박사 얘기 들어보니까 door to door 적에 개가 막 뛰어나갔고요. 기겁을 한 적이 있었다는데 그런 일은 없었나요?
음. 뭐, 어떤 때는 이렇게 개들도 있는 집들도 많지만요.
네. 그죠.
네, 괜찮아요. 지금까지는, 근데 우리, <laughs> 미안한 말이지만, 우리 volunteer 한 분은, 조그만, 치와와가 이렇게 다리를 조금 물었어요.
네. 네. 아, 물렸어요?
네, 근데 저는 아직도 다행히.
저런. 네. <laughs> 네. 이 door to door 할 적에 이제 주민들의 그 반응, response가 어때요?
아주 좋아요.
네.
그래서 제가 가서 이렇게 얘기할 때도요, 너무 좋다고, I'm voting for you, 뭐, primary에서도 voting 했었다고, 이렇게 해서, I support you 하고 뭐 이렇게 사인 원하는 사람들도 많고요.
네.
하고 우리 volunteers들도 돌아다닐 때도요. 그 사람들이 말하는 것이 저는 쉐리 송을 support 한다고 그렇게 점점 더 positive 돼요.
네. 그렇군요.
처음서부터 뭐 let's see, 한 6월 달에 doorbelling 하고 지금 doorbelling 하는 게 차이가 좀 있어요. 이제 사람들이 이름
서로 알았군요. 네.
네, 이제는 알아주고 하고 이렇게 supporting 더 점점 더 많이 해주는 것 같아요.
아, 네. 아주 반가운 소식이네요. 혹시 나는 공화당을 지지하는데 당신은 민주당이니까 난 안 찍겠어요. 이런 사람은 없어요?
<laughs> 그것도 있지만요.
<laughs> 네.
근데 제가 좀 small business background이니까요. 하고 small business issue들 제가 좀 이해할 수 있죠.
네.
저도 남편하고 small business 해봤으니까요.
네.
그래서 뭐 B&O tax가 얼마나 복잡하고 뭐 이렇게 unfair라고 생각하는 사람들 많지요.
음,
그래서 저도 이제 state senate 들어가면 그것도 한번 이렇게 tackle 하고 싶어요.
그렇군요.
지금은
네. 자, 아주 선거운동에 참 바쁘신 쉐리송 후보 오늘 정보데이트에 나오셨는데요. 이 유권자 등록 마감일 데드라인이 10월 6일이죠.
6일이요.
네.
네.
아직까지 시민권을 갖고 있으면서도 voters registration 안 하신 분들이 좀 꽤 되시는 것 같아요.
네, 하고 어떤 때는 어떤 사람들은 이사하고 다시 등록 안 하는 분들 있죠.
네. 네. 이사할 때 또 유권자 등록을 다시 해야 되는데 모르고 안 하시는 분도 있고.
네. 근데 하기 아주 간단해요. 그래서 워싱턴주 driver's license 있으면요.
네. 네.
그냥 온라인 인터넷으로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네, 그래서 myvote.wa.gov 하면요.
인터넷으로도 투표가 되나요? 네. 네. 네.
거기에서 자기 등록한 information 다 나와요. 그래서 information 없으면 등록 해야 되고요.
네.
그냥 주소만 바꾸려면 거기서 간단하게 바꿀 수 있어요.
다시 한번 불러주세요. My vote.
myvote.wa
예, 그 다음에 dot 하고요.
wa wa Washington 네, .gov 그래서 government 네.
와, WA, 예. dot gov. 네. 골뱅이는 없나 보죠?
네.
네. 자, myvote.wa.gov로 들어가셔서 직접
아, dot 예.
인터넷으로도 투표가 가능하다.
네.
참 좋은 세상이에요. 한국 같으면 이런 거 뭐 아직은 한국에서는 안 돼요. 네, 부재자 투표, absentee ballot도 아직 실시가 안 되고 있는데요.
예.
미국은 믿는 사회가 돼서 부재자 투표도 전부 지금 100% 부재자 투표 아닙니까? Absentee ballot이죠, 지금 전부.
네네, 맞아요.
네. 자, 여러분들 이번에 꼭 투표를 하셔야 되는데 예선은 투표율, 이 투표율이 매우 떨어졌어요. 몇 퍼센트나 투표했죠? 예선에서는, preliminary에서는.
아주 작게 해서 한 20% 25% 그렇게만 했는데 그래서 19,000명이요.
네.
그런데 이번 11월 달에요. 저기 다른 중요한 initiative들이 있어요. 그래서 뭐 이렇게 594, 591 그거는 이렇게 background check on gun sales라고요.
네. 네.
하고 다른 것들 중요한 거 있으니까요. 사람들이 생각은 maybe 한 65% 이렇게 voting 할까 그렇게 생각해요.
네. 아, 그렇군요. 네.
그래서 한 3배 더, or 2배, 예.
그러면, 네. 지난번에 쉐리송 후보가 약 1,900표 정도 차이가 났었나요? 공화당 후보에 대해? 이게?
네, 한 2,000.
2,000표 정도. 네. 그 2,000표라는 건 얼마가 안 되는데, 우리 한인들만 다 찍어줘도 상황이 바뀌었을 텐데요.
네네.
이 본선에서는 여러분들이 직접 투표를 해주시면은 역전을 충분히 시킬 수 있다는 그런 느낌이 들고요. 2,000표 정도의 표차로 지난번에 조금 이제 2위로 올라오셨지만 예선에서 이를 극복할 만한, 이거를 이제 overcome 하려면 어떤 그 election strategy, 선거 전략이 있으신지요?
제일 중요한 거는요, get out the vote.
네.
그래서, 저기, voting turnout이 low 하면요, 저기 voting 안 하는 사람은 보통 minority 사람들하고 젊은 사람들.
네.
아, 근데 저를 support 해주는 사람들은 거의 많이 뭐, minority 하고 젊은 사람들은 저희 민주당으로 이렇게 supporting 하니까요.
그렇죠. 네.
그분들한테 꼭 얼마나 중요한지 이렇게 메시지 보내줘야죠. Your vote counts. 꼭 투표해야 된다고.
꼭 투표를 하도록 이렇게 유도를 해야 되겠네요. 네. 자, 유권자 등록이 10월 6일이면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10월 6일은 다음 주 월요일이기 때문에요. 불과 일주일밖에 안 남았는데 지금 이제 여러분들이 voters registration 용지 폼을 얻으셔서 지금 보내주셔도요. 투표용지를 받으실 수가 있겠습니다. 어떤 어르신들은 그래요. 난 시민권자인데 왜 투표용지가 안 와요? 그러는 분들이 계신데 그거는 유권자 등록을 안 하셨던가 이사를 가시고 나서 안 하셨기 때문에 안 오는 거죠.
네.
네, 그런 측면에서 여러분들 자기 투표권을 행사하기 위해서 유권자 등록 10월 6일까지 꼭 하시고요. 본선은 11월 4일이지만 11월 4일 날 뭐 현장에 가서 on the spot 투표 voting하는 게 아니잖아요. 다 absentee ballot으로 집에서 하실 수 있죠.
네. Absolutely. 네. 네네. 하고 집에도 17일, 10월 17일 날에 집으로 와야 되는데요.
네. 네.
근데 뭐 못 받았으면요.
네.
그냥 뭐 인터넷에 들어가서 ballot을 프린트 할 수 있어요. 아니면 뭐 King County Elections Office를 연락하면 거기서 보내줄 수도 있고요.
그렇군요. 네. 네. 용지는 뭐 한 장짜리니까 여러분들이 용지가 없어서 투표를 못했다 이런 소리 하지 마시고요. 용지가 없는 분들은 Radio Hankook 저기 저한테 전화해 주십시오. 그러면 제가 용지를 직접 여러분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10월 6일이 유권자 등록 마감일이니까요. 적어도 10월 4일까지는 유권자 등록을 4일도 아니겠네요. 월요일이 6일이니까 10월 한 3일까지는 이 유권자 등록 용지를 보내셔야 투표 용지를 받으실 수 있겠습니다. 자, 예선에서 이제 2,000표 정도 차는 아무것도 아니죠. 그리고 이걸 또 극복할 수 있는 그런 선거 전략이 있는데 어떤 이제 선거 전략으로 election strategy가 어떤지 좀 우리 한인들에게 소개해 주시죠. 네.
네. Well, 우리는 지금 TV 선전하는 그 광고도 나가고요. 뭐 신문하고 mailers 다 준비돼 있어요.
네.
그래서 mailers 한 4개쯤 준비돼 있고요. 하고 이번에는 아마 <laughs> 30 지역에 사는 분들은 뭐 많이 받을 거예요.
네.
그래서 우리 캠페인에서도 보낼 거지만요. 바깥한 organization들이 많이 involved 돼서요.
네.
뭐 다른 뭐 messaging도 많이 들어올 거예요.
네. 자, 뭐 이제 방송으로도 나가고 이제 여러분들 이제 그 각 가정으로 이제 그런 그 bulletin 팜플렛을 보내고 해서 앞으로 이제 본격적인 선거 운동을 하실 수 있겠는데요. 이 지금 30 지역 하면 어떤 분들은 지난번에도 보면 왜 제 투표 용지에는 쉐리송이 없어요 하는 분도 계셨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는 30 지역구가 아닌데죠. 그럼 30 지역이 어딘지 좀 소개해 주세요.
네, 제 Federal Way, Milton, Algona, Pacific 하고 Auburn하고 Des Moines도 조금 Federal Way 가까운 데로 좀 들어가요.
그렇군요.
네.
네. 자, 가장 많은 표는 이제 페더럴웨이에서 나와야 되고요.
네.
밀턴이 있고, 그 다음에 퍼시픽, 알고나, 여긴 좀 조그마한 동네죠. 그리고 이제 어번하고요.
네. 아, Des Moines.
디모인의 일부, 페더럴웨이 가까운 지역에서 역시 또 투표를 하실 수 있겠습니다. 자, 총 유권자들이 얼마 정도 될 것 같아요? 그 등록한 사람이, voters registration 한 사람들이 한 8만 명?
네.
네, 그 정도 되죠? 네. 자, 그런 상황에서 이 지역에 우리 한인들은, 우리 코리안 투표권자는 뭐 한 4천 명 정도 된다 그러는데요. 맞습니까?
네네. 아마 그런 것 같아요.
네, 약 4천 명 정도 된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투표권 행사하시면 그 엄청난 그런 파워를 행사하실 수 있는데요. 지난번 예선에서 너무도 적은 한인들이 투표를 하셨다는 그런 실망적인 뉴스도 받은 적이 있습니다. 본선거에서 잊지 마시고 여러분 투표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지난번에 공화당 후보가 지금 쉐리송 후보는 민주당 후보 아닙니까?
네.
네, 공화당 후보가 좀 약간 좀 네거티브한 그런 홍보를 한 적이 있어요. 예를 들면 쉐리송을 찍으면 세금이 올라간다.
네, 네.
뭐 그런 그게 어떤 얘기입니까, 그게?
네, <laughs> 그래. 아니죠.
네.
그냥,
그게 무슨 얘기죠, 그게?
그냥 사람들한테, 이렇게, 뭐, 영어로는 we say fear mongering. 그래서, 뭐라라, 겁 있잖아요.
겁을 주는 거예요?
네, 겁을 주느라고 그냥 그렇게 말하는 거죠. 벌써 워싱턴 주에는 몇 년 전에 voting 했잖아요. Income tax 싫다고.
네.
그래서 법적으로요, income tax 할 수 없어요.
그렇죠.
네.
네. 그럼 이제 그런 측면에 네거티브 홍보를 들어오면 어떻게 대처하시는 겁니까?
그거 봐야죠. 누가 보냈는지. 그래서 뭐 Republican Party에서 보냈는지, 그 캠페인에서 보냈는지 하고 그런 거 다 이렇게 뭐 믿지 말고요.
네. 네. 네.
그냥 voters pamphlet 같은 거 하고 그런 거 봐야죠.
네. 네. 그리고 이제 그런 또 페더럴웨이의 다른 지역에 살다가 쉐리송이 이사를 왔다. 뭐 이런 식으로 또 네거티브한 홍보를 했는데 이거는 쉐리송은 이 페더럴웨이하고 인연이 많잖아요. 이쪽에 많이 사셨잖아요.
네, 그렇죠. 네, 여기 가족도 있고 친구들 있고 또 저기 부동산 손님들도 계속 있었죠.
네. 네.
하고 여기 Federal Way 뭐라 그래요? Activities도 계속 participate 했죠. 뭐 한우리 페스티벌 할 때도 와서 planning committee 하고 네, 그래서 저는 여기 Federal Way 아주 deep roots가 있죠.
네. 계속 참여하셨죠. 활동하시고. 네.
하고 이 커뮤니티가 우리 뭐 가족처럼 생각하죠.
네. 그렇죠. 네.
근데 우리 뭐라 그래요? 보통 식구들은 28년 동안 한 집에 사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이 없죠. 어떤 사람들은 할 수 있지만 우리는 뭐 남편 일 때문에 조금 이렇게 왔다 갔다 했지만 근데 항상 Federal Way는 제가 이렇게 네.
그렇죠. 네. 네. 페더럴웨이에 애정을 갖고 또 페더럴웨이에서 이제 우리 이 지역 주민을 위해서 상원의원으로 일을 하시겠다고 한 거기 때문에요.
네.
상대방이 너무 좀 네거티브한 홍보를 한 것 같다는 그런 느낌이 들고요. 자, 내가 상원의원이 되면 어떤 일을 하시겠어요?
제가요, 여기 Federal Way 하고 30 지역 분들이 필요하는 일을 하고 싶어요. 그래서 우리는 학교들 뭐 이렇게 좀 resource 더 필요하다.
네.
그러면 가서 올림피아에서 여기 Federal Way 학교들도 어떻게 하면 더 좋아질 수 있는지, 여기 small business들은 어떻게 하면 도와줄 수 있나. 그래서 transportation package 이렇게 그래서 뭐 길하고 highways들 조금 더 네, investment in infrastructure라고 생각하죠.
네. 예. 교통 문제.
그러면 그것도 도움되고 하고 제가 처음에 얘기한 것처럼 뭐 B&O tax도 어떻게 하면 더 쉽게 더 fair하게 할 수 있나.
네. 네.
그래서 다니면서 사람들이 어떻게 우리 커뮤니티를 더 좋게 만들 수 있나 이렇게 알아보고 제가 저기 올림피아에서 가서 우리 지역 필요한 거 다 열심히 advocate 할 거죠.
네, 네. 자, 쉐리송 후보는 이제 민주당 후보로 여러분들 이제 small business를 살리는데 또 자녀들 교육 문제 거기에 역점을 많이 두고요. 또 교육, 교통 문제도 관심을 많이 갖고 이렇게 상원의원으로 이렇게 일을 하시겠다는 그런 얘기를 해 주셨습니다. 우리 한인 투표권자한테 하고 싶은 얘기 좀 있으실 것 같아요. 투표하실 분들한테 당부하는 말씀 있으면 해주세요.
네, 저기 every vote counts. 그래서 꼭 투표 해주세요. Because 어떤 때는 some elections들은 뭐 20장으로 이렇게 차이로 이길 수도 있죠. 그래서 하나씩 하나.
네, 20매로, 글쎄, 맞아요. 불과 100여 표 차이로 이길 수도 있고.
네네. 그래서 하나씩 하나씩 다 중요하죠.
네.
하고 이번에는 좀 길어요. 이렇게 뭐 initiative도 많고 뭐 judge들도 많고 그래서 이거는 너무 복잡하다고 생각하면요.
네.
다는 꼭 찍어야 되는 건 아니에요. 그냥 하나만 뭐 그냥 쉐리송만 찍어준다고 그래도 돼요. 다른 것들은 그냥 다 blank 놔둬도 괜찮아요.
그렇겠네요. 네. 네. 자, 많은 분들 다 부재자 투표로 만약에 이제 영어로 돼 있기 때문에 그 영어를 다 못 읽으시는 분도 자식들이나 또 손자들 불러서 이게 뭐냐고 물어보고 투표하시면 되죠. 그리고 잘 모르는 거는 이제 표시를 안 하고 아는 것만 이렇게 투표를 하셔도 다 표로 계산이 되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자, 쉐리송 후보를 endorse하는 지지하는 그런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 있나요?
Endorse 해준 사람들이 아주 많죠. 뭐 Governor Jay Inslee, as a Senator Patty Murray,
제이 인슬리 현 주지사, 네, 상원의원, 연방 상원의원 페리 머레이,
네, King County Executive Dow Constantine,
다우 컨스탄틴 킹카운티 행정관입니다.
하고 여기 State Senator Tracy Eide.
트레이시 아이디가 바로 지금 트레이시 아이디 자리에 지금 출마하신 거죠? 네, 원래 이 자리가 30지역구가 트레이시 아이디 상원 원내 총무 자리였습니다.
네, 그래서 네,
네.
네, 하고 이렇게 많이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워싱턴주의 뭐 간호사 협회인가요? Nurses죠? 네.
네, 그래서 Washington State Nurses Association 하고 선생님들도요.
네.
저희 네, WEA Washington Education Association 하고 Firefighters 그래서 여기 South King County 네, 하고 타코마에서도 저희 Firefighters들이 endorse 하고요.
네. Teachers. 네. 아, 소방서. 네. 네.
그래서 뒤에서 많이 이렇게 support 해주는 organizations 하고 individuals 있어요.
무엇보다도 이제 신호범 박사 폴 신 전 상원의원이 또 적극적으로 지금 도와주고 계시죠? 네.
네, 많이 도와주고 있어요.
예.
하고 Cindy Rude요, 많이 support 해주고요.
아, 그렇군요.
Yeah.
네. 앞으로 이제 뭐 이런 후원의 밤이나 이런 거 계획하시는 건 없나요? 후원의 밤.
A fundraising event.
네.
우리 앞으로 이제 10월 8일 날에요. Governor Jay Inslee 가 fundraising event 호스트 해줘요.
네.
그는 시애틀에서요.
아, 10월 8일 현 주지사가 이제 그 fundraising 행사를 주최해 주고요.
네.
지난번에는 게리럭 전 주지사가 또 후원의 밤을 해주셨죠.
네, Ambassador Gary Locke.
네.
아, 너무 바쁘시고 그런 분인데요.
네.
저를 이렇게 support 해주겠다고 그래서 fundraising 이렇게 해줬어요.
막강한 분들이 많이 좀 지원을 해주니까 본선에서는 필히 이길 수 있으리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지난번에 그 게리럭 주지사가 이렇게 fundraising 해줄 적에는 뭐 어떤 분들이 많이 오셨어요?
커뮤니티에서 많이 왔어요. 뭐 한인 분들, 한인 커뮤니티에서도 그 중국, 일본, 월남, 하고 그냥 이렇게 보통 미국 사람들도 오고요.
네. 네.
지난 Supreme Court Justice Faith Ireland 나와서 support 해주고요.
네.
그래서 뭐 밥 하세가와 네.
네. 그렇군요. 10월 8일 이제 제인슬리 현 주지사가 후원의 밤 하는 거는 몇 시에 장소가 어디가 되나요?
5시 반인데요.
네.
Seattle Continental Place 컨도미니엄이라고요.
네.
일가에 있어요. 그래서 2125 First Avenue
2125 First Avenue에 있군요.
in Seattle, 5:30 p.m.
네. 5:30 p.m. 5시 30분에 10월 8일 행사가 있겠습니다. 자, 뭐 마지막 최선을 다하고요. 반드시 또 좋은 결과를 내시기를 기대하겠습니다. 오늘 워싱턴주 상원의원 제30 지역구에 도전장을 낸 쉐리송 후보 11월 본선 투표를 위해서 아주 바쁜 일정을 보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적극적으로 이 투표에 참여해 주시고요. 또 시간이 되시는 분들은 이 쉐리송 그 안내 피켓인가요? 네, 그것도 좀 가든에다가 이렇게 좀 꽂아주시고 그렇게 도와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고요. 네, 반드시 이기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12시 정보데이트 함께 하셨습니다. 오늘 방송은 facebook.com에서 한글로 라디오 한국을 치시거나 라디오 한국 홈페이지 radiohankook.com으로 들어가시면 다시 들으실 수 있습니다. 잠시 후에는 바른말 고운말 그리고 1시부터 이윤석의 음악여행이 방송되겠습니다. 활기찬 오후 시간 맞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The number one Korean radio station in the Northwest, Radio Hankook.